지금 당신은 이 장면을 예전에 한번 겪은 적이 있습니다. 같은 일이 반복된다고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비슷한 사람이 또 찾아오고, 같은 문제가 다른 얼굴로 다시 오고, 결말도 감정도 마치 어디서 한번 겪었던 것처럼 기시감이 따라옵니다. 사람들은 그걸 내가 끌어당긴 결과다, 내가 똑같이 선택한 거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시간이 접힌 공간 안에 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시간은 직선이 아닙니다. 과거에서 현재, 미래로 흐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삶에는 가끔 같은 시간의 조각들이 겹쳐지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그 구간에서는 과거의 감정, 판단, 선택이 거의 동일하게 반복됩니다. 그건 마치 시간이 앞이 아니라 안으로 말려 들어간 상태에 가까워집니다. 사람은 보통 이 흐름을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반복된 시간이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 이런 사람 또 만났네요. 이런 대사 이상하게 익숙해요. 그런 느낌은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당신이 같은 시간의 접힘 속을 통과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은 지금 반복되는 시간의 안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시간은 그냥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되돌아오도록 설계된 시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 설계는 누가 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반복되는 시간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운명도 아닙니다. 그건 세팅된 루프입니다. 삶에서 반복되는 장면이 있다는 건 그 장면이 아직 완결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감정적으로나 구조적으로나 그 장면은 종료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그 장면을 다시 불러옵니다. 비슷한 말, 비슷한 사람, 비슷한 상황. 그 반복은 지금 당신이 시간의 루프 안에 갇혀 있다는 증거입니다. 시간 루프는 보통 이렇게 작동합니다. 과거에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남아있고 그 감정은 특정 사건의 형식으로 저장되어 있으며 이후 삶에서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면 그 장면이 자동으로 호출됩니다. 문제는 이 호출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우리는 그걸 새로운 사건으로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이 어린 시절 누군가에게 강하게 무시당한 경험이 있다고 해요. 그 감정이 제대로 끝나지 않았고 그 사건이 미결 상태로 저장되어 있으면 이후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서도 비슷한 방식의 무시당하는 느낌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르지만 상황은 다르지만 느낌은 같고 결말도 비슷합니다. 그건 지금 시간이 다시 호출된 상태입니다. 이 시간의 루프는 당신이 끝내지 않은 감정을 끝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통과하지 못한 선택을 다시 맞닥뜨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왜 또 이 상황이지? 왜 비슷한 감정을 또 느끼지? 왜 항상 이 지점에서 멈추는 거지? 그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겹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루프의 특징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면서 실제로는 같은 자리를 돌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나선형처럼 조금씩 높아지는 것 같지만 중심축은 똑같은 좌표를 계속 지나갑니다. 그 좌표가 바뀌지 않으면 삶도 구조도 실제로는 제자리입니다. 당신은 지금 시간이 접힌 곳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걸 기억하지 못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기억은 감정보다 더 빠르게 닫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이 시간의 루프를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같은 시간을 돌고 있다는 사실을 좀처럼 인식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루프는 기억의 구조가 아니라 감정의 흐름 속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 루프는 기억이 아니라 감정으로 되돌아옵니다. 즉, 이 장면을 기억한다가 아니라 이 감정 이상하게 익숙하다 라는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시간 루프의 첫 번째 징후는 감정의 기시감입니다. 말은 처음 듣는 것 같고 상황도 생소하지만 느낌만은 낯설지 않다. 그건 시간의 반복 신호입니다. 두 번째 징후는 선택의 자동화입니다. 이 상황이 오면 항상 나는 같은 방식으로 반응한다. 항상 같은 쪽을 선택한다. 항상 같은 결말로 간다. 그건 내가 생각해서가 아니라 이미 시간의 접힘 속에서 자동 반응이 세팅돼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징후는 이유 없는 불편감입니다. 지금 이 장면은 논리적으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이상하게 내 안에서 설명 안 되는 거부감, 회피감 혹은 흡입되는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건 이 장면이 처음이 아니라는 감각의 반응입니다. 이 세 가지가 느껴진다면 그 순간은 시간이 겹치는 지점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루프에서 빠져나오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반응을 지연시키는 것입니다. 반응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반응이 내 것인지 시스템의 것인지 잠깐 멈춰보는 겁니다. 그 삼 초의 지연이 루프의 틀을 흔듭니다. 다음은 반복에서 벗어난 미세한 선택을 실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항상 참았다면 이번엔 한마디 해보는 것. 항상 도망쳤다면 이번엔 십 초만 더 그 자리에 머무는 것. 그 미세한 실험이 루프 밖에 새로운 시간대를 호출합니다. 시간 루프는 그 순간의 선택을 통해서만 비틀 수 있습니다. 루프는 감정이나 기억으로는 깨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 실험을 극복이나 도전으로 보지 마세요. 그건 구조 설계의 수정 과정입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루프는 한 번의 선택으로 깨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루프를 인식한 채 선택한 그 첫 순간부터 시간은 아주 조금씩 방향을 바꿉니다. 당신은 지금 시간의 자동 응답기를 끄고 있습니다. 루프를 바꾸는 건 강한 의지가 아닙니다.
극적인 사건도 아닙니다. 진짜 루프를 해체하는 건 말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말 속의 숨은 방향입니다. 당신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당신이 돌아다니는 시간의 궤도를 만듭니다. 나는 원래 그래. 어차피 또 반복될 거야. 내가 뭘 해도 안 바뀌어. 이건 단순한 자기비하가 아닙니다. 시간을 고정시키는 명령어입니다. 루프는 말로 세팅되고 말로 이어지고 말로 증폭됩니다. 그래서 시간 구조를 바꾸려면 먼저 언어의 진동을 바꿔야 합니다. 지금부터 루프를 깨고 새로운 시간대로 진입하기 위한 확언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감정 위로가 아니라 시간을 다시 호출하기 위한 주파수 조정입니다. 나는 지금 이 시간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전의 시간이 아닌 새 흐름을 선택합니다. 나는 반복을 끊는 존재입니다. 지금 나는 시간을 다시 설정하고 있습니다. 나는 구조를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되돌리지 않습니다. 나는 다시 같은 자리를 돌지 않습니다. 나는 새로운 시간대로 진입합니다. 이 확언은 지금까지의 시간 구조에서 한 걸음 이탈하는 선언입니다. 그 선언이 반복될 때 무의식은 새로운 방향으로 주파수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삶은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마법이 아닙니다. 의지도 아닙니다. 이건 시간을 움직이는 코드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 코드를 당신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정리해 볼게요. 시간은 직선이 아니라 접힐 수 있는 구조다. 반복되는 상황은 감정이 아니라 시간의 루프다. 루프는 인식되기 전까지 계속된다. 루프를 깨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미세한 실험이다. 말은 시간의 진입 방향을 설정하는 코드다. 선언된 언어는 새로운 시간을 불러온다. 이 영상이 당신 안의 시간을 흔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코드를 받아가세요.